어머, 잘 안 보이네. 안녕하세요, 김시우입니다. 오늘은 머리를 풀고 있어요. 왜냐면 씻었거든요. 어제 계획대로 오늘 저는 햇빛을 보며 산책을 다녀왔고, 어, 아는 언니랑 밥 먹자는 약속도 지켰습니다. 오늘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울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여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니까 남자들의 우울증은 별로 다뤄지지 않는 것 같아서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. 남자들도 우울증이 있을 거예요. 분명 갱년기도 있을 테고. 제 지금 아는 언니는 나이가 오십이, 오십이 넘었거든요. 근데 오늘 밥 먹은 언니는? 근데 그 언니는, 그 언니랑 저랑 가까이 친하게 지낼 때 그 언니의 짜증 증세가 그게 다라고 저의 짜증 증세가 그게 다라서 매일, 매일 싸웠어요. 매일. 정말 매일 싸웠는데 저는 그거를 갱년기라고 단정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언니한테 약도 먹어보라고 권유도 했었고 했는데 그 언니는 병원을 잘 가질 않아요. 가는 게, 병원 가는 게 싫대요. 그래서 약을 안 먹고 어쨌든 지금까지 그러고 있어요. 그 남자들이 우울증을 겪지 않는 게 아니라 표시를 잘 안 하는 경우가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생각해보니까 술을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술, 담배를 하니까 어, 그 우리가 약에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우울증 약에 의존하는 것처럼 그분들은, 남자들은 술과 담배에 의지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약을, 약에 병원을 안 가는 거예요. 자기가 우울해도 그냥 기분이 나쁘다, 술 먹고 먹고 풀어야겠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저 뒤에 보이는 저희 강아지는 지금 껌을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어, 또 어쨌든 썼네. 그래서 보니까 루키야, 엄마 녹화 중이야. 조용히 해야 돼. 그래서 남자들의 우울증을 좀 남자분들이 자신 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루키가 우울증이 있나? <laughs> 제가, 제가 남자아이거든요. 네, 사-, 상당히 소심해요. 남자분들도 용기 있게 우울증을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남자들이라는 뭐 강하다는 이런 거는 이제 지났어요. 여자도 강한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. 그런데도 우울증 걸리고. 이렇게 시끄러워요? 그만. 그래서 남자들의 우울증 호소를 지지합니다. <laughs> 본인이 우울하다고 생각하시면 꼭 병원에 가보시고, 그리고 단기적으로 내가 이것 때문에 우울하다 이런 거는 우울증이 아니에요. 우울증 증상이 한 이 년 정도는 돼야지 그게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우울증에 걸리면 잘 씻길 싫어해요. 저도 <laughs> 잘 안 씻었어요. <laughs> 오늘은 어제도 그제도 머리를 안 감아서 머리를 감았는데 어, 너무 지저분한가? 그랬는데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되게 귀찮아요. 심지어 화장실 가는 것도 귀찮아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. 그리고 우울증 먹는 사람은 소화가 잘 안 돼요. 위 체기가 항상 있어요. 소화가 잘 안 돼서. 그 소화제를 저는 달고 살았어요. 지금도 가끔 한번 체하면 한동안 계속 밥을 못 먹어서 소화제를 달고 살거든요. 그게 처음에 나타나는 증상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지금 우울증에 걸려서 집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요. 만약에 우울증 증세가 이 년이 안 됐다 이런 생각이 들면 본인은 우울증 환자가 아닌 거예요. 그냥 잠깐 아픈 거니까 병원 가서 잠깐 치료만 받아도 금방 나을 수 있어요. 하지만 굉장히 큰 충격이나 어떤 큰 본인이 정신적으로 큰 일을 겪었을 때는 이게 지속적으로 가기 때문에 약도 오래 복용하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십 년째 약을 의존하고 있는 거잖아요. 우울증 약은 또 한 번에 끊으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정기적, 주기적으로 뭐 하나를 빼고 또 하나를 빼고 또 하나를 빼고 뭐 이렇게 해서 줄인다고 하는데 저도 조금 줄거, 줄기는 했거든요. 근데 잠을 못 자는 약은 오늘 애들이 방해를 많이 하네요. 껌 먹는데 둘이 <laughs> 서로 그래요. 어, 그, 지금 어디까지 얘기했죠? 나 어디까지 얘기, 이렇게 우울증을 겪는 사람은 또 기억력 감퇴가 빨리 와요. 기억력 감퇴가 빨리 오고 약 얘기하다가 마친 것 같아요. 약, 그 약을 처음에 잠을 못 자니까 수면제를 처방해 주거든요. 지금까지 자살한 연예인들 보면 특정한 한 수면제나 뭐 이런 걸 먹었었어요. 근데 저는 초기에는 잠을 못 자니까 수면제를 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먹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내용이 밝혀지고서부터 안 먹는 게 아니고 그 내용이 밝혀지기 훨씬 전부터 수면제는 먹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 그냥 뭐, 뭐 특별한 게 이유를 생각하고 결정을 내린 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 뭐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거나 뭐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면 그 수면제가 굉장히 필요했을 텐데 그렇지 않고서는 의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자고 싶을 때 자고 피곤하면 자고 이렇게 해야지 또 더 개선이 될 수도 있다고 해서 저는 약을 먹지 않고 있어요. 루키야! 화냈어요. 애들한테. <laughs> 짜증도 가끔 낸답니다. 그러니까 아, 쟤네들이 오늘 제 말을 자꾸 끝내요. 저는 뭐 다른 사람들은 방송할 때 채널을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짜여진 틀에 의해서 계획적인 말을 하고 뭐 이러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대본도 없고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그냥 지금 나오는 대로 내뱉는 대로 막 투여하는 그런 나의 방송을 만들고 싶어요. 그래서 우울증은 수면제를 안 먹고 개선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완치가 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암세포와 비슷한 세포가 우울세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사라졌다가도 조금만 남아있으면 다시 확 재발하는 게 우울증이거든요. 저는 오늘 그림을 그리다가 애들 밥을 주고 좀 또 졸리기도 <laughs> 하고 제가 이래요. 오늘은 사실 하루에 많은 일을 하질 못해요. 뭐 애들 산책시키고 또 다른 일 하나를 하면 굉장히 피로가 몰려오는 그런 저질 체력이거든요, 지금. 갑상선 때문에도 그렇지만 우울증을 겪고 있는 뭐 이런 무기력증에서도 올 수 있는 거고. 어쨌든 그래서 또 졸립니다. 네, 그림을 그리다가 말아서 그림을 좀 더 그리고 자야겠지만 지금 상태로 봐서는 누워서 티비를 보다가 또 잠을 들려고 하는데 잠이 오질 않고 졸리는 증상은 계속되고 이러다가 또 새벽이 되고 잘 것 같아요. 어쨌든 또 어쨌든 <laughs> 또 어쨌든을 했네요. 아, 잠드는 밤, 잠들 수 있는 밤 되길 바랍니다. 오늘 애들이 상당히 예민해요. 피곤한가 <laughs> 봐요. 쟤들도 엄마 닮아서. 모두들 잠들 수 있는 밤 되세요. 안녕.